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토론토와 인디애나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론토는 직전 홈경기에서 세난에 패했습니다. 홈경기였고 상대보다 전력상으로 나았기에 승리를 노렸는데 초반 벌어진 리드차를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반즈가 열다섯 개 야투 시도 중 열두 개를 실패하며 시즌 최악의 경기를 했고 퀴클리 역시 삼 점 아홉 개 중 여덟 개를 실패했습니다. 올리닉과 가브리엘 딕 등 벤치 활약은 그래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인디애나는 샬럿 원정에서 뜻밖의 패배를 당했습니다. 강점인 삼 점을 서른 개 시도해 여덟 개 성공에 그쳤기에 페인트존 득점을 차곡차곡 정립한 상대를 넘지 못했습니다. 때문에 상위권 팀 추격에 브레이크가 걸렸고 이번 원정 경기 승리가 간절할 것입니다. 몸 상태를 확실하게 끌어올리며 출전 시간 제한이 풀린 할리버튼이 삼십 분대 중반 이상을 소화할 것이고 터너와 시아캄이 공격적으로 임할 것입니다. 토론토는 스카티 반즈와 바렛, 퀴클리 등 미래 리그를 지탱할 좋은 선수들이 즐비합니다. 그러나 이번 시즌은 밴블릿과 아누노비, 시아캄이 떠난 공백을 메우지 못하고 있습니다. 할리버튼과 터너의 안정적인 득점 정립 속에 친정팀 원정에서 힘을 낼 시아캄도 있는 인디애나가 승리할 것입니다. 인디애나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멤피스와 휴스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멤피스는 화요일 홈경기에서 뉴올리언스에 패했습니다. 자렌 잭슨 주니어가 이십 점을 넘겼고 와타나베 유타와 라마 스티븐스 등 새로 팀에 합류한 선수들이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했지만 전력차를 극복하긴 어려웠습니다. 다른 팀이었다면 로스터 끝자락에 있어야 할 선수들이 삼십 분을 소화해야 할 정도로 팀에 능력 있는 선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윌리엄스는 꾸준한 성장세로 다음 시즌에도 팀의 핵심 로테이션으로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휴스턴은 종료 직전 상대의 파울로 얻어낸 자유루 두 개를 성공한 아론 할러데이의 결승 득점으로 난적 뉴욕을 제압했습니다. 어느덧 승보다 패가 더 많아진 최근이긴 하지만 그래도 만만치 않은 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부상에서 돌아온 센군이 십팔 점을 기록했고 브룩스는 중요한 클러치 삼 점 두 방을 포함해 이십삼 점을 몰아쳤습니다. 밴블릿의 부상 공백에도 쉽게 무너지지 않고 있습니다. 멤피스는 윌리엄스 주니어와 캐너드, 알다마 등이 최선을 다하지만 전력이 너무 약합니다. 또 칠 풋 rim protector가 없기에 센군의 높이를 제어할 수 없습니다. 브룩스와 그린 등이 꾸준히 득점하고 있고 할러데이와 제프 그린 등 벤치 베테랑들이 모멘텀을 내주지 않을 휴스턴이 승리할 것입니다. 휴스턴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뉴올리언스와 워싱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올은 멤피스 원정에서 사 쿼터 야투 난조에 빠지며 추격을 허용하기도 했지만 리드를 크게 잡고 있었기에 일 승을 더했습니다. 이 위권 팀들의 추격이 있지만 디비전 일 위 자리를 유지 중인데 안정적인 로스터의 힘을 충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브랜든 잉그램과 자이온 등 올스타 포워드진 외에도 상대 에이스를 틀어막는 허브 존스를 비롯해 젊은 선수들의 활약도 꾸준합니다. 이 경기는 홈이고 back-to-back이 아니기에 휴식하는 선수 없이 정상적으로 주전이 출전할 것입니다. 워싱턴은 댈러스 원정에서 전반 리드를 잡은 데다 사 쿼터 시작 전 십 점 차로 앞서고 있었는데 사 쿼터를 내주며 패했습니다. 열세 개를 잡아낸 마빈 베글리를 비롯해 아브디아와 쿠즈마 등이 제공권에서 밀리지 않았고 존스가 ball handler로 잘해줬지만 승부처를 책임질 에이스가 없었습니다. 워싱턴은 잘 싸운 댈러스 원정에서도 조던 풀이 야투 열두 개 중 한 개 성공에 그치는 등 극심한 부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쿨리발리와 키스퍼트 등 핵심 벤치도 좋던 경기력이 아닙니다. 맥컬럼과 잉그램이 외곽을 책임지며 주전 구간 우위를 이끌 수 있고 자이온이 쿠즈마에 떨어지는 수비를 공략할 뉴올이 승리할 것입니다. 뉴올리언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댈러스와 샌안토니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댈러스는 화요일 홈경기에서 워싱턴 상대로 고전하며 패배 위기에 몰렸었습니다. 그러나 사 쿼터 맹렬한 scoring run에 성공하며 대역전승을 따냈습니다. 하더웨이가 극도의 부진에 빠진 벤치 지원이 없던 경기였는데 어빙과 돈치치가 오십이 점 십구 어시스트 십팔 리바운드를 합작했습니다. 친정팀 상대로 리바운드 열일곱 개를 기록한 가포드의 골밑 존재감도 확실했습니다. 세나는 토론토 원정에서 완승을 거뒀습니다. 일 쿼터 시작과 함께 상대를 폭격하며 리드를 벌렸고 경기 끝날 때까지 별다른 위기에 처하지 않았습니다. 데빈 바셀이 삼 점 슛 다섯 개 포함 이십오 점을 기록했고 웸반야마는 이십구 분 동안 십 블록 포함 이십칠 점 십사 리바운드로 트리플 더블에 성공했습니다. 무엇보다 최근 극도로 부진했던 소환이 효율적으로 골밑을 공략하며 반등을 예고했기에 원정에서 연승에 도전합니다. 댈러스는 리그 최고의 ball handler 듀오를 보유한 팀으로 백코트의 힘이 대단했지만 높이 열세로 고전하는 경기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데드라인에 가포드와 워싱턴을 영입해 약점을 지웠습니다. 웸반야마를 비롯한 세난 프론트코트 상대로 가포드가 골밑에서 수비를 담당할 것이고 돈치치와 어빙이 공격을 이끌 댈러스가 승리하고 연승을 이어갈 것입니다. 댈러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